안녕하세요, 껨조TV의 슬루스입니다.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는 캐릭터 육성 게임입니다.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해 훈련과 레이스를 반복하면서 뛰어난 우마무스메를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. 육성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인자입니다. 인자는 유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육성할 캐릭터를 선택할 때 이미 육성된 부모 우마무스메 두 명을 골라 능력치와 적성, 스킬 힌트 등이 담긴 인자를 물려줄 수 있죠. 부모 두 명과 조부모 네 명을 합쳐 총 여섯 명의 인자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. 인자를 물려주는 시기는 육성 시나리오 시작 시 이 년차 클래식 삼월 후반 이벤트가 끝나고 삼 년차 시니어 삼월 후반 이벤트가 끝난 뒤 총 세 번입니다. 인자는 색깔별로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파란색은 능력치, 분홍색은 적성, 초록색은 고유 스킬, 하얀색은 일반 스킬 및 대회, 시나리오 인자입니다. 각 인자는 일 성부터 삼 성까지 세 등급이 있으며 삼성 인자를 많이 물려줄수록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진 우마무스메를 육성할 수 있습니다. 인자는 육성 시나리오가 끝나면 무작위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즉 시간만 투자하면 무과금 유저도 좋은 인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마무스메를 한다면 꼭 알아둬야 할 요소죠. 그 중에서도 파란색 삼성 인자를 부모와 조부모 여섯 명, 총 십팔 성을 맞추면 비교적 쉽게 높은 능력치를 가진 우마무스메를 만들 수 있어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만 무조건 육성 시나리오를 한다고 해서 삼성 인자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. 최소 능력치가 육백 이상일 때 파란색 삼성 인자가 무작위로 등장합니다. 파란색 삼성 우마무스메를 모아 거듭 육성하는 것이 초반 빠른 성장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파란색 삼성 인자를 얻었다고 해서 무조건 계승되는 것은 아닙니다. 육성마와 부모, 조부모의 상성이 쌍동그라미가 되어야 인자 계승 확률도 상승합니다. 단 조부모 중 한 명과 육성마가 같을 경우 상성이 하락하니 주의해야 합니다. 정리해보면 육성 시나리오에서 능력치를 최대한 육백 이상으로 높여 파란색 삼성 인자를 얻고 상성이 쌍동그라미인 우마무스메를 모아 인자를 쌓아가는 것이 초반 인자 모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무과금 유저는 물론 과금 유저들도 좋은 우마무스메를 얻기 위한 필수 코스다 보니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껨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